손그림 인형놀이 몽미티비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뿅! <laughs> 해피 할로윈! 놀랬지? <laughs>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사탕 찾기를 할 거야.
<laughs> 이 몸이 멋지게 찾는 걸 보라고.
<laughs> 데니, 우리 함께 재밌게 사탕을 찾아보자. 어? 엄마가 편지를 쓰고 가셨네. 뭐라고 썼는지 읽어볼까? 리나, 할로윈을 맞이해서 엄마 아빠가 특별한 파티를 준비했단다. 집안 곳곳에 멋진 사탕을 숨겨놓았어. 데니와 함께 멋진 시간 되렴. 우와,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데니, 우리 같이 사탕 찾아보자.
헤헤헤, 사탕 찾기는 이 몸이 선수지. 나한테 맡기라고. 어디 보자. 오, 여기에 딱 사탕이 있겠는데. 헤헤헤, 리나 잘 봐. 하나, 둘, 셋. 뿅! 아! 거미!
<laughs> 데니도 참. 어? 여기 혹시 사탕이 있는 거 아닐까?
호박은 내가 찾아봤다고. 그런 건 찾을 필요도 없어.
잠깐만, 열어보지 않고 모르는 거잖아. 하나, 둘, 셋, 뿅! 우와, 사탕이다! 우와, 멋진 사탕이네. 리나의 가방 속에 사탕을 쏙. 우와, 사탕 한 개를 찾았어.
에이, 리나가 먼저 사탕을 찾을 줄이야. 그럼 나도 질 수 없지. 오, 여기 딱 사탕인 것 같은데 한번 빼볼까? 영차, 영차, 영차! 으아!
아, 해골이었잖아. 리나, 나 너무 놀래서 온몸이 파래진 것 같다고. <laughs> 데니, 너 원래 유령이라 몸이 파래. 그런가? <laughs> 아, 여기 창문에 뭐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까? 와, 사탕이다! 우와, 리나의 가방 속에 두 번째 사탕을 쏙. 하하하, 데니, 여기 사탕.
우이, 나도 사탕 찾을 거라고.
하, 여기에도 있겠지. 뿅.
요. 아! 해골바가지잖아, 해골바가지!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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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해골을 무서워하는 유령이 어딨어? <laughs> 난 그래도 너무 무서워. <laughs> 데니.
리나, 난 아무래도 사탕 찾기에 소질이 없는 것 같아.
데니, 그러지 말고 우리 끝까지 힘내서 함께 찾아보자.
그럴까?
어? 데니, 여기 뭔가 수상해 보이는 상자가 있어.
어? 그런데 마법의 주문이 필요하겠는걸? 하, 마법의 주문하면 또 이 데니지. 자, 열려라, 볶음밥! 어잉. 열려라, 해골! 어잉. 열려라, 들깨! 아, 나는 왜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을까?
데니, 힘내. 넌 잘할 수 있어. 넌 누구보다 멋진 내 친구라고.
아, 알았어.
아, 열려라, 참깨! 요로롱. 우와!
우와, 이건 바로 왕사탕이다!
우와, 데니가 드디어 찾았다고! <laughs> 우리 친구들 어떠셨어요? 리나와 데니가 힘을 합쳤더니 맛있는 사탕을 많이 찾았네요. 우리 친구들도 리나와 데니의 멋진 할로윈 사탕 찾기 놀이 즐거우셨어요? 친구와 함께 힘을 합치면 어려운 일도 잘 해낼 수 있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이야기와
새로운 캐릭터로 만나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
바이바이.